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애증의 셀트리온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셀트리온의 그 자사주 매입 공시가 이제 전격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총 8조짜리가 38조짜리가 750억 수준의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건 정말 우는 아이에게 잠시 그냥 울음 그쳐라, 사탕 하나 쥐어주는 꼴이다. 주총을 앞두고 있는 셀트리온 입장에서 아마 주주들의 성난 민심이 부담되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의심을 지울 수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작든 크든 간에 자사주 매입을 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주주로서는 고마운 일임은 확실합니다. 예, 그 부분은 저도 한 명의 주식 투자자로서 공감을 하는 부분이고요. 자, 과연 이게 그간의 셀트리온의 행보로 봤을 때 이게 조금 먹히는 발표인가 라고 본다면은, 저는 이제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어이가 없는 금액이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최소한 그래도 몇천억 정도는 과감하게 대량 소각으로 가버려야지 주주들이 어떤 시장의 어떤 쇼크로 정말 받아들이고, 아, 이제 정말 진짜 셀트가 우리를 위해서, 주주를 위해서 진짜 말 그대로 주주 재고 가치를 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텐데, 그게 안 된다는 점 아직까지 조금 아쉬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자, 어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아침부터 제가 좀 초치는 얘기긴 하지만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싱크풀 게시판에 올라온 그 주주연대 입장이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제가 솔직히 정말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좀 보고, 아, 정말 여러분들은 이 특히 강성주주라고 하는 분들은 정말 물려도 싼 분들이구나 라고 제가 이 글을 보면서 더더욱 제가 느꼈습니다. 여러분, 셀트리온이 여러분 뭐 밥 먹여줍니까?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매달 월급을 줍니까? 해봐야 배당이잖아요. 연에 한 번. 아닙니까? 셀트리온 1년에 두 번 배당합니까? 야, 저는 어떻게, 예, 이런 멘트를 할 수 있을지. 서 회장님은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하락하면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 자사주 매수를 하겠다고, 아우씨, 뭐 말도 꼬이네. 짜증나서. 읽는데 지금 읽고 있는데 우라통이 터집니다. 약속을 이행하면서 주주연대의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이래서 주식으로 폐가망신 하는 겁니다. 골로 가는 거예요. 제가 진짜 와, 정말 그 뒤에가 정말 더 웃깁니다. 완전히 이거는 여러분, 북한 김정은도 이렇게는 찬양 안 합니다. 와, 정말 이거는 개들 수준으로, 야, 어떻게 지금 이 주가를 보이고 있는 회사를 더군다나 강성주주고 장기 투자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멘트를 쓰니, 이 지금 희망회로 돌리고 있고 매일 고통을 받고 있는 다른 장기 투자자, 속된 말로 물린 주주분들이 골 때리는 상황이 지금 온 거 아닙니까? 같이 뭉쳐가지고 회사에다가 지금 찾아가가지고 막말로 진짜 피켓 시위를 연달아 돌아가면서 해도 지금 시원찮을 판인데 주주들을 대표하여 감사드린답니다. 여러분 대표하는 거 맞아요, 확실히? 예? 자, 정말 기도 안 찹니다, 여러분. 정말로 서 회장님과 경영진의 결단이라고 표현하는 정말 이 글을 읽고 제가 정말 다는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물려도 싼 분들이에요. 정말 이 글에 동조하고 있는 분들이 정말 물려도 싼 분들입니다. 진심으로. 예. 평생 가야죠, 뭐. 어차피 제 주식도 아닌데. 맞죠? 이게 여러분 조롱으로 보입니까? 이게? 여러분, 제가 HLB를 영상 올리면서도 말씀드렸고, 여러분 혹시 어제 제가 올린 LG생활건강 영상 보셨습니까? 제가 어제 LG생활건강을 첫 영상 올렸는데 이 영상이 끝나고 바로 또 LG생활건강으로 영상을 넘어갈 겁니다. 자, LG생활건강은 여러분 보세요. 주가가 170만원대부터 지금 3년 동안 수직 하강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어제 밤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은 쫄지 말고 무조건 매수하라라고 합니다. 왜? 실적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LG생활건강을 어제 처음 다뤘어요. 그 종목을. 여러분이나 얘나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같이 박살난 종목인데. 그런데 저는 셀트리온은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불구하고도 자사주 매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도 저는 사란 얘기 안 하죠. 근데 어젯밤에 제가 11시에 올린 LG생활건강은 제가 오늘 무조건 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다음에 이어질 LG생활건강도 사라고 할 겁니다. 이게 뭐다? 바로 여러분 지표가 말해주는 겁니다. 지표가. 제가 어제 셀트리온에 그런 말씀 드렸죠. 누군가한테는 셀트리온이 지금 17만원대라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게 본다. 지금 들어가도 재미 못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같은 바닥이고 같은 주가가 3분의 1, 4분의 1, 6분의 1 반토막이 났는데 누구는 사라고 하고 누구는 사지 말라고 하는, 제가 이상합니까 여러분? 제가 이래도 하락론자예요? 여러분들한테? 아니잖아요. 이유 없이 여러분들한테 기회비용 찾아라, 팔고 나와라 라고 얘기하지 않는다고요. 사야 될 종목이면 더 사라고 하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뭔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셀트리온 망하라고 고사 지낸다, 고사 지내는 게 아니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앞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20만원대 주주님들이 반드시 탈출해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재료가 터져가지고 반드시 탈출해서 기회비용을 찾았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두 달 동안 계속해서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하락론자입니까? 저는 분명히 12월 27일 날 21만원 목표가를 제시했는데 그래도 제가 하락론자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제가 셀트리온 주주님들한테 구독, 좋아요, 구걸한 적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그나마 제가 내려간다고 했기 때문에, 탈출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미안한 마음에서라도 구독, 좋아요, 구걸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종목은 반드시 기회가 오면은 나와야 되는 종목이고, 지금 눈에 보이시는, 제가 화면에 보이시는 이 종목은 지금부터 모아가야 될 종목입니다. 둘이가 포지션이 완전 달라요. 같은 바닥이고 같은 폭락이지만 들어가는 관점이 완전히 다른 종목들입니다. 업종이 다르다라고 핑계 댈 겁니까? 아니면은 시총이 다르다라고 핑계 댈 겁니까? 막말로 타이틀은 LG가 더 좋지 않습니까? 셀트리온보다? 맞죠, 여러분? 사야 될 종목, 팔아야 될 종목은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게 정하고 들어가도 100%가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점을 너무너무 간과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회비용을 찾아라, 찾아라, 찾아라. 정말 이 부분이 바닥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사라고 했겠죠. 신규자분들은 매수하세요 라고 분명히 제가 멘트를 했을 겁니다. 안 하잖아요, 여러분. 제 입에서 그러면 안 나오잖아요. 제가 뭐라고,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저도 저만의 기준의 분석이 있고 기준이 있잖아요, 여러분. 말씀 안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셀트리온을 정말 희망회로 돌리지 마시고 무조건 기회가 오면은 탈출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정석투자에 이런 문자가 왔어요. 보세요, 여러분. 자, 보세요. 1월에 멤버십 했던 여기 닉네임이니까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투예라는 분인데 3월 멤버십 가입하고 싶습니다. 제가 어제 출발한 종목이 있는데 한 종목은 여기 막수가 이거 옷하고요. 매수가입니다. 매수가 넘어섰습니다. 나머지 세 종목은 아직까지 출발선에 있습니다. 들어오시겠습니까? 라고, 그래도 들어오시겠습니까? 라고. 왜? 제가 더 이상 추가 종목을 안 준다는 얘기예요. 정말 대단한 긴급한 상황이 아니면. 그런데 그 어제 말씀드린 이 한 종목이 지금 목표가 이틀 만에, 지금 출발 이틀 만에 목표가 지금 거의 코앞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아마 이 영상 마치고 나면은 메시지를 낼까 말까 고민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알아서들 매도하시게 놔두든지. 거의 목표가 지금 코앞에 와 있어요. 이건 멤버십 회원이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도 들어오시더라고요. 결국 돌고 돌아서 정석투자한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만큼 지표와 실적으로 추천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정말로 안정적으로 제가 종목을 고릅니다. 그렇게 해도 100%가 안 나오는데 100%가 나오면 신이죠. 제가 이 방송 하지 않죠, 여러분들하고. 맞죠, 여러분? 그래서 이분 다음에 또 들어온 분이 있어요. 제가 문자를 다 공개할 수는 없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만 분명히 방이 마감됐는데 문자 오셔가지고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지금 들어오신 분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 이 방송을 다 분명히 보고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문자가 제법 오시길래 오늘 지금 출발, 어제 출발한 마감방에 출발 하루가 지났는데 제가 오늘 하루만 딱 받을게요. 이 방에 지금 요 한 종목, 지금 목표가 이틀 만에 코앞을 둔 요 한 종목 말고는 세 종목은 아직 기회가 있거든요. 오늘 하루만 제가 딱 요렇게 문자로 이 방에 들어올 분 문자로 받겠습니다. 멤버십 문자 주시면은 제가 받을게요. 요것만 제가 마무리 홍보하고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만 그 다음에 멤버십 공고는 시간 좀 걸립니다. 한 일주일 이상은 걸려요. 모집 기간이. 기다렸다가 그때 공고 나오면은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셀트리온 지금 보세요. 자사주 매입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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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시 내도 아직까지 여러분 눈에는 17만원대입니다. 그리고 제발 제발 부탁인데 사람마다 보는 관점은 다르고 의견은 다르겠지만 이런 글에 제발 좋아요 좀 누르지 마세요. 저는 오히려 반대 한 표 눌러줬습니다. 와, 정말 이런 글은 정말 와, 말로만 듣던 이게 종교 주식이구나 라는 거를 제가 진짜 어제는 정말 와, 이게 소름이 진짜 끼치더라고요. 와, 정말 이럴 수 있구나. 사람이 뭔가 이 눈에 뭐가 씌어버리면은 이럴 수 있구나라는 걸 어제 정말 진심으로 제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자, 멤버십 오늘 어제 마감한 방 오늘 하루만 제가 딱 개방하고 요 방은 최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입니다. 자, 셀트리온 주주님들 정석투자 항상 열려 있습니다. 기회비용 찾으시고 새 출발 강력하게 권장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